네, 안녕하세요. 패션 크리에이터 김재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네, 박수를 오늘 너무 많이 받고 있어가지고. <laughs> 지금 저는 강남, 신세계 강남점에서 레이나비 마켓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 순서는 또 저희가 이제 소개, 제품 업체와 또 브랜드와 소, 제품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사실 여자들은 누구나 나만 갖고 싶은 옷이 하나쯤 있어요. 오늘 유유코드에서는요, 나만 갖고 싶은 원피스를 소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박유희 대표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유희입니다. <laughs> 유코드에서 이쁜 원피스 만들고 있어요.
네, 유희님 오늘도 너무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고 있는데 어, 저번에 방송을 같이 했었잖아요.
네, 네, 했었, 했었어요. 오늘은 안 떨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메라가 저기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들과 아이 컨택 부탁드릴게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유유코드 하면 원피스잖아요.
네, 원피스예요.
네, 저는 너무 잘 알고 있는데 유유코드 브랜드에 대해서 좀 서, 어, 서, 컨셉이랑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릴게요.
설명을요? 네. 네. 어, 보통 한, 아, 네. 한 삼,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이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어, 좀 흔하지는 않고 나만 입고 싶은 원피스 그런 거를 많이, 네, 찾아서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원피스를 하게 된 <laughs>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원피스 제가 너무 귀찮은 짐이 너무 심해가지고, 네, 막 코디 해보고 이러는 거 너무 힘들어서 그냥 딱 한 벌에 딱 소화하고 딱 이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게 딱 원피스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 제가 원피스에 집착을 하게 되면서 <laughs> 네, 그래, 그러다 하다 보니까 아이고, 원피스가 또 제일, 네, 저한테 맞는 것 같아서, 네, 고집하고 있습니다.
음.
<laughs>
사실 여성스러움의 끝판왕이 원피스잖아요.
네, 원피스예요. 맞아요.
하늘하늘한 원피스가 남자들의 로망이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대표님, 박유희 대표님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성격이.
근데 사실 이렇게 여리여리해 보이고 여성스러움의 끝판왕일 것 같은 대표님이시지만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고 <laughs> 바디 프로필 찍은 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강, 네. 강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원피스를 주력으로 좀 홍보를 하고 있는데 가장 오늘 좀 주력으로 판매하시고 있는 제품들은
네. 이 원피스입니다. 제가, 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원피스, 이제 오늘 레이나비 마켓 특별히 여기서 이제 오픈했어요.
지금 입고 있으신 거죠?
네, 처음 가지고 나왔고, 네, 오늘 아주 반응 좋게, 네.
음.
<laughs>
오늘 저희 레이나비 마켓에서 특별히 처음으로 공개하는 원피스인데요. 어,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원피스 일단 원단이 음, 폴리이긴 한데요. 원단이 되게 쫀쫀하고, 그러고, 어, 허리는 밴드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프리 사이즈긴 한데 칠칠까지도 괜찮고요.
네.
그리고 지금 안 보이실 것 같은데 롱기장이에요. 그래가지고, 어, 무릎 훨씬 밑에까지 와서 겨울에도 충분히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거 지금 단벌이라 좀 춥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갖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laughs> 코디를 지금 제가 굳이 여쭤보지 않아서 알아서 너무 잘해주시고 있는데 아무래도 방송 체질이신 것 같습니다.
마음이 급했어요.
<laughs> 네. 코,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네.
어, 겨울에 입기는 너무 춥지 않아요?
네.
라고 물-, 여쭤봤었는데 이렇게 위에 스웨터를 그냥 위에 걸쳐만 주셔도 스커트랑 또
요새 요렇게 네, 세련되게 이게 딱 이렇게 뭐 요새 약간 유행하는 코디? 이런 원피스에 니트 하나.
음, 네.
네.
그래서 뭐 스커트 따로 입은 것처럼 굳이 뭐 스커트랑 니트 따로 챙겨 입지 않아도 원피스 위에 툭 그냥 스웨터 걸쳐도 음, 겨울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코디법을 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네. 네네네, 맞아요. 네네네. 네네, 너무 이뻐요. 네. 네.
지금 이게 좀 소재가 어떤 소재인가요?
폴리 소재예요.
음.
폴리 소재인데, 어, 그렇게 얇은 폴리가 아니에요.
네.
좀 도, 두께감도 있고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직접 오세요. 오셔서 보세요.
어디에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거죠?
네, 지금 신세계백화점 강남점 팔 층 이벤트홀에서 만나뵐 수 있습니다.
네. 내일도 있으신 거죠?
네, 네, 내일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유유코드 대표님 같은 경우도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오프라인에서 만나기가 사실 쉽지 않잖아요.
네, 맞아요. 네, 오프라인 할 때 오세요. <laughs>
온라인, 어, 오프라인이 지금 직접 보는 기회가 별로 없는데 이번 기회에 꼭 원피스 제품 또 여성분들은 원피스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네네네. 네. 네, 없을 거예요. 그리고 안 좋아하셔도 한번 입으시면 편해서 입게 되실 거예요.
어.
네.
사실 원피스가 여성분들은 아시죠? 되게 편해요, 사실.
엄청 편해요, 정말로.
<laughs> 바지에 그 부-, 꽉 끼는 게 아니고 하늘하늘하게.
네네네. 없어서.
또 사실 유유, 유유코드 브랜드의 원피스들이 너무 짧거나 뭐 너무 타이트한다거나 부담스럽지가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 네, 맞아요. 너무 짧거나, 네, 딱 더, 뭐, 뭐지, 무릎, 무릎 기장 정도? 그 정도 원피스 제일 선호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런 원, 그 정도 기장을 선호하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네. 어, 그 정도 기장이 다리가 제일 이뻐 보여요. 여자가 무릎 좀 조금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 그게 제일 다리가 두꺼워 보이거든요.
음. 네.
근데 무릎에서 무릎 살짝 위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내려가 버리는 게 다리가 가장 네, 이뻐 보일 수 있는 기장이랍니다.
어. 음. 음, 음, 음.
<laughs>
사실 여성의 몸매를 가장 더 예쁜 데는 더 이제 강조를 해주고 또 단점은 가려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은데 가장 두꺼운 부분이 허벅지 위쪽이잖아요. 그거를 딱 가려주면서 날씬해 보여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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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지금 이 플라워 패턴 원피스는 패턴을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보이나요? 네, 이게 되게 네, 컬, 컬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컬러가 어떻게 믹스되어 있죠?
뭐 블랙, 그리고 핑크, 연핑크, 뭐 레드, 블루까지, 그레이, 뭐 이렇게 해서, 네, 그래서 어디 어떤 거랑도 약간 매치하기 좀 쉬운, 네, 그런 컬러예요.
네.
약간 톤 다운 됐는데, 어, 화려한 것 같으면서도, 네, 어디랑도 다 매치할 수 있는 그런 원피스랍니다.
그래서 제가 좋았던 거는 아까 계속 어디든 매치하기가 쉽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배경, 이제 그 백그라운드 컬러가 블랙이에요. 그래서 과하 보이지가 않아요. 이 뭐 블루 컬러, 레드 컬러가 다 들어가 있지만 뒷단이 블랙으로 이렇게 추-, 이렇게 차분하게 눌러주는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과해 보이지가 않아요. 플라워 패턴이 많이 있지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언제 입으면 좀 좋을까요? 연말이고 한데 또.
요새 연말이어서 그냥 연말 그냥 편하게 뭔가 이렇게 좀 파티룩은 사실 아니지만, 네, 편하게 뭐 친구들 만난다거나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입고 춥다 싶으면 요거 가지고 나갔다가 위에 하나 걸쳐 입거나 이렇게 해서 하셔도 되고요.
네. 음.
네. 또 요새는 근데 또 좀 실내가 좀 많이 더워요.
그쵸.
네, 그럴 때 그냥 단벌로 입으셔도 괜찮으시고요.
네.
<laughs>
저희 레이나비 티비 시청자분들이 대표님의 아이 컨택을 너무 하고 싶으실 거예요.
네. 아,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저 메인 카메라, 카메라가 많아서 메인 카메라 봐주시면 더 예쁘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 네.
<laughs> 그래서 이 원피스 같은 경우는 또 저는 보여드리고 싶은 게 여기 허리에 밴딩이 있어요.
어, 네. 밴딩이에요.
음.
그래서 왜 저희는 이제 삼십 대잖아요? 뭐 이십 대 분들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삼십 대 되면 <laughs> 점점 점점 이런 데 가리고 싶어요.
<laughs> 네, 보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네.
그러면 밥 먹고도 배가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밴딩으로 편하게, 네.
음.
아주 편해요. 네, 그래서 저는 네, 편하게 씻고 밥 먹고 나서도 밥, 숨을 편하게 쉴 수 있는, <laughs> 먹고 나서도.
밥 먹을 때도 숨을 편하게 쉴 수 있게끔. 어, 뭐 편하다고 계속 강조를 하긴 했지만요. 사실 더 날씬해 보여요.
네, 맞아요, 맞아요.
밴딩이 있어서.
허리가 들어가니까, 네.
음. 여기가 밴딩이 사실 진짜 허리선보다 약간 더 높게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다리도 더 길어 보이게 착시 효과까지 저희가 좀 디자인을 해본 것 같아요.
길어 보이죠. <laughs> 현상, 네.
음, 여기는 사실 무난하게 뭐 매출복으로 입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까 코디법도 위에 스웨터 툭 걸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궁금한 게 계속 아까부터 메고 계셨죠? <laughs> 가방입니다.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네, 저희는 거의 안 하죠.
유유코드에서 가방 파는 줄은 저는 몰랐어요. 음.
안 하는데.
저희 라이브 바-, 보시는 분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보여, 음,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사이즈고 이게 큰 사이즈예요. 이게 사이즈 비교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네, 여기도 이렇게 해보시고, 네. 이게 정말 제가 특가로 사만 구천 원이거든요.
음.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게 되게 블링블링 해가지고, 어, 너무 이제 가까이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렇게 이 느낌이 좀 잘 안 가네요.
네. 어, 이게, 어, 뭐지? 이 벨벳 소재에, 네, 벨벳 소재에 블링블링하게 이렇게 막 다 들어가 있는데, 네, 사이즈는 두 가지입니다. <laughs>
사이즈, 스몰 사이즈랑 큰 사이즈가 있는데 가격이 각각 어떻게 되나요?
이게 작은 게 사만 구천 원이고요.
음.
사만 구천 원. 그리고 큰 게 오만 구천 원.
음, 사만 구천 원, 오만 구천 원이고, 어, 특별히 연말 시즌을 타겟으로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아요. 네.
음.
어, 모임이 있잖아요. 안 그래도 저희 옷은 좀 약간 차분할 수 있겠다 싶은데 사실 연말은 화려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특별히 <laughs> 화려한 가방으로 사실 유유코드랑 안 어울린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늘 이거 제일 많이 팔았어요.
음. 네. 어, 오늘, 아이고, 제가 뗄게요.
아이고,
오늘 가장 많이 팔린 유유코드의 가방입니다. 세상에 원피스 브랜드에서 가방을 많이 팔았네요.
네. 네, 가방 매출이 가방으로 전향할까봐요.
어, 쏠쏠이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가방인데, 그만큼 요새 이제 타겟층 분들이, 아니, 요, 지금 고객분들이 딱 시선을 잘 사로잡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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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말이라서 다들 뭔가 연말에 뭔가 어디 하고 나가실 것들을 지금 많이 찾고 찾으러 오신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합리적인 가격이고 소재도 요새 트렌드인 또 벨벳 소재라서 많이 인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너무 저렴해서. <laughs> 네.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안에도 살짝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게 안에가 요거는 그냥 핸드폰 하나 하고 뭐 립스틱, 컴팩트, 카드 지갑 정도 들어갈 수 있고요.
이거는 이걸로 돼 있죠? 립스틱?
그리고 요거는 조금 더 커요.
음.
요거는 네네네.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는 까도 되나요?
이거는 제가 아이고, 이거는 밑에를 눌러야 돼요. 여기를 눌, 눌러야지 열리고 안에가 지퍼도 있고 나름 보이나?
아, 어, 이거는 여기 끈, 크로, 스트랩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멜 수 있고, 안에는 지퍼로 되어 있어서, 뭐, 저는 흘린 적도 많거든요.
어, 네.
가방에서.
네, 그쵸.
음.
액세서리 같은 거 안에 넣어도 되고요. 보이나?
네.
네.
수납 공간도 이거 좀 큰 사이즈는 넉넉하게 쓸 수 있으시겠네요.
네. 그리고 그 뭐지?
음.
아이폰 큰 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네, 플러스. 음.
그건, 네, 플러스는 여기가 조금 안 들어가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음.
뭐 케이스 끼우고 이렇게 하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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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차라리 여기, 여기에다가.
네. 컬러도 그레이, 레드, 그리고 블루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네.
저는 뭐 레드도 레드지만 블루 컬러가 저는 되게 되게 좀 독특하게 나온 것 같아서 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아, 네. 음, 네.
네.
네. <clears throat> 이것도 컬러가 많았어요. 오늘 블랙도 있고 그린도 있고 근데 지금 다 나가서 보여드릴 수가 <laughs> 없고요.
어, 네. 음.
네, 일단 요거만 가지고 나왔고요.
내일 더 준비가 되나요?
네, 내일은 다른 컬러들도 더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네.
오늘 이럴 줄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인기가 많을지 모르셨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까 봤거든요.
네, 몰랐어가지고.
그린 컬러 되게 예뻤어요.
네, 맞아요. 그린 컬러 있어요.
네. 어, 그린 컬러가 사실 크리스마스 시즌이어가지고 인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랬어요.
저희가 가방 얘기를 너무 오래 했는데 원피스 보여드릴게요. 아, 퍼! 이거 저는 이거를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 네네, 맞아요.
이게 요새 에코퍼, 에코퍼 유행하잖아요. 계속. 그래서 저는 이거 작년부터 계속 진행을 하던 제품인데 이게 저한테 지나가시는 분들이 공 하나 덜 붙었다고 <laughs> 말씀하시고 가시는 거예요.
어, <laughs> 그 정도로.
네. 근데 이게 정말 고급스럽게 나와서 뭐지?
음.
결, 결도 그렇고요. 컬러가 투톤이에요. 그래가지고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그래서 페이크 펀지 잘 모르세요. 이렇게 하면서, 예.
음, 네. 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데도 아, 요새 페이크 퍼, 에코퍼들은 왜 이렇게 다들 잘 나오는지 정말 진짜 퍼 못지않게 부드럽고 또 컬러도 되게 one tone이 아니라 은은하게 광택이 나요.
잘 나와요. 맞아요. 네. 네.
음.
맞아요.
음.
이거랑 또 하나 이제 베이지 컬러 있는데 지금 요거 잘 나가서 이거 가지고 나왔고요. 네.
이거는 코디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음, 요거는 청바지에 입어도 이쁘고요. 그리고 그냥 원피스에 지금처럼 원피스에 입어도 이쁘고, 그리고 음, 그냥 스커트에 뭐 니트 위에 하나 입고 그냥 걸쳐도 이쁘고요.
음, 음.
네.
저는 이게 디자인이 워낙 잘 나와서 뭐 검정 블랙 원피스 심플하신 거 하나에 그냥 툭 걸치고 액세서리 하나 예쁜 거 하시면 연말 파티룩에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네. 요거는 네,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정말 놀라운 가격입니다. <laughs>
놀라운 가격이 정말 깜짝 놀-, 놀랐어요.
아니, 영 하나 빠졌다고 하실 만큼 어, 이게 육만 구천 원이에요.
육만 구천 원이면 정말, 정말 후드티 그 정도 가격인데 이 퍼를 그런 가격에 그것도 겨울 아우터.
네, 맞아요. 네. 에코퍼. 네, 그, 네, 그러고 이게 제가 계속 입고 다니는데 작년부터 안, 안 추워요. 아, 뭐지?
아,
더워요. 그러니까 입으면 이거, 이거 에코퍼는 뭐 춥겠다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사실 저 진짜로 이따가 이거 살지도 몰라요. <laughs> 너무 제가 이거 방송하기 전에도 이거 예쁘다고 계속 만지고 있었었거든요.
네네네네. 보여드렸죠. 네.
이거는 정말 개인적으로 강추하고 이거야말로 저는 나만 입고 싶은 옷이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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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사실 이건 그만하세요. 제가 입기 때문에 같은 옷 입은 사람 만나고 싶지가 않아서. <laughs> 원피스를 좀 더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할게요.
음.
원피스. 지금 이것도
네. 오늘 인기 제품, 오늘의 핫 제품.
오늘 이거 사실 레드 컬러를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마지막 한 장까지 다 먹혀 가셔가지고 네, 좀 사실 방송하는데 좀 아쉬워요.
아이고, 네.
레드를 보여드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래도 그린도 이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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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린도 너무 예뻐요.
이거는 이게 약간 이렇게 차이나 컬러고 이렇게 벨벳이 요새 유행인 만큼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벨트 벨벳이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에요. 그래가지고 약간 고상하면서 귀여운 그런 분위기가 나더라고요.
음.
요런 데가 이제 좀 귀엽고 이런 데는 좀 약간 고상해 보이기도 하고.
네. 그렇죠. 네네.
네.
어, 사실 요새 벨벳이 유행인데 이렇게 너무 과한 벨벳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좀 계세요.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벨벳이 유행이지만 내가 과연 소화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이렇게 조그맣게 포인트로만 벨벳이 들어가도 충분히 뭐 트렌디하면서도 어, 네, 그러면서도 과하지 않게 스타일을 좀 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아유, 맞아. 정도는. 네네, 유행을 따라가면서, 네.
이거는 요것도 마찬가지죠. 소재가 폴리, 폴리예요.
이것도 폴리예요. 네.
가볍, 가벼운 소재인데 이것도 겨울에 어떻게, 아, 겨울 원단인가요?
네. 네, 겨울 원단이에요.
음.
예, 이거 약간 폴리가 두꺼운 폴리여가지고, 네, 그리고 안감도 다 잘 되어 있고요.
음. 네.
네.
저는 이, 이 카라 부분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음, 귀엽죠? 네, 네.
귀여워요.
그래서 컬러를 보니까 그린 색상은 조금 한 삼십오, 삼십오 세 이상 분들이 좀 많이 찾으셨고, 오늘 보니까요.
아.
좀 레드는 조금 더 영해 보여요. 좀 더 발랄한 분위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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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좀 차분한 분위기? 네, 이렇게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어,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그린 컬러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렇게 좋아하는 이유가 차분해 보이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있잖아요.
차분해 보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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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그런 분위기를 다 잡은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프릴도 되게 사랑스럽게 표현한 것 같고 사실 유유코드 하면 약간 요런 스타일, 요런 스타일 딱 유, 유, 네, 유희 대표님의 스타일인데 보여드릴게요.
네. 아, 맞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바로 이름이 뭔가요?
이거 원피스요? 그냥 트위드 원피스. <laughs> 카라 트위드 원피스.
<laughs> 정말 원색적인 이름이네요. 카라 입고 트위드 <laughs> 원단이라서 카라 트위드 원피스.
네, 제가 막 그런 오글거리는 네이밍을 잘 못해서, 네.
음.
네, 이거는 정말, 어, 원단도 겨울에만 입을 수 있는 특유의 트위드에, 그리고 요새 체크가 유행이잖아요. 네, 체크 과하지 않게, 음, 막 너무 막 그렇게 막 체크 체크, 다 전체가 체크긴 하지만 딱 봤을 때 막 그러, 그러지 않고 카라가 들어가서 좀 귀엽고, 네, 그리고 아니에요.
음. 음, 음. 카라는 탈부착이 가능한.
이거는 붙어져 있어요. 네, 붙여져 있어요.
아, 네. 이 앞에 진주로 포인트가 된 버튼이 있어서 너무 밋밋하지 않게 입으실 수 있고요.
네. 네, 안 나요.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안감 안에 다 돼 있어서, 네, 정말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음. 기장감은 어디까지 오나요? 음.
기장이 딱, 어, 저희가 항상 하는 무릎보다 조금 위보다는 조금 더 짧아요. 예, 예.
아, 이거는 살짝 조금 짧은 것 같아요.
허벅지랑, 예, 짧은데 이것도 레드랑 그린이랑 두 가지 컬러 있어요.
음. 아마 유유코드의 브랜드의 원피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취향 저격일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이 트위드 체크 패턴도 그렇고 기장감도 그렇고 이런 카라 부분 그리고 이 칠부 소매까지 딱 유유코드 <laughs> 대표님이 좋아하는 것만 다 넣었는데 정말 깔끔하게 잘 소화, 브랜드, 이렇게 제품이 잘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대표하는, 네. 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겨울에 맞게 약간 허리 안 넣었어요.
음.
일자여가지고 역시나 이제 겨울에는 약간 살이 찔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냥 부담스럽지만 편하게 입으시라고 일자 라인으로 네, 허리는 그렇게 했습니다.
네. 음. 여기는, 어, 뭐 플랫 슈즈에 신으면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울 것 같아요.
네. 네.
네.
또 예쁘고 단화도 예쁘고.
음. 네. 어, 지금까지 벌써 저희가 제품을 되게 많이 보여드렸어요. 대표님답지 않게 오늘 말씀을 너무 잘하시고 많이 잘해주셔서 지금 개인적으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오늘 지금 이렇게 소개해보니까 어떠셨어요?
네. 아, 지금 하루 종일 너무 정신없고, 그런데 또 이렇게 방송으로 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정리해보니까, 아, 내가 오늘 뭐 갖고 왔구나, 이제서야.
음. 음.
<laughs> 네.
아, 뭐가 잘 팔렸구나, 이런 거.
네.
내일까지도 저희가 유유코드 강남 신세계 백화, 신세계백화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음, 내일은 좀 더 많은 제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더 많은 제품으로, 네.
네. 컬, 컬러.
아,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챙겨 나오겠습니다.
저희 뭐, 아, 아까 바네미아 대표님께서 살짝 말씀을 해주셨는데 방송을 준비하시고 있으시다고?
아, 네네네. 아, 네네네. 바네, 바네미아 사장님이랑 콜라보레이션 해서, 네, 바네미아는, 음, 뭐지, 여성 구두를 하시는 브랜드니까, 거기랑 저희랑 여성스러운 원피스랑 이렇게 매치해가지고요.
음. 네.
십팔 일인가? 아무튼 그쯤, 네, 방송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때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